자, 그럼 먼저 한 주간의 교계 뉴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뉴스 이슈 국민일보의 박영미 기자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박영미 기자입니다.
네, 자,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요.
지난 연말 발생한 무안 제주항공 추락사고로 온 국민이 슬픔에 빠졌었는데요.
네.
한국교회가 이들을 위한 기도와 위로는 물론 이 무안공항 현장에도 찾아가서 유가족들과 아픔을 나눴습니다.
네네.
지역 기독교연합회를 비롯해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또 한국교회 봉사단 등이 음식과 필요한 물품을 제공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네, 지난 연말에 일어난 정말 안타까운 사고였죠.
네.
네, 이번 사고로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를 잃고 슬픔에 빠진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한국교회가 조금이나마 그 마음을 위로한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는 어떤 활동이 진행됐습니까?
이 사고 소식을 들은 유가족들은 공항에서 텐트를 치고 생활을 했었는데요. 차마 누울 수조차 없는 유가족들은 복도에 의자 수십 개를 깔아놓고 쪽잠을 자면서 사고 수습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네네.
이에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을 중심으로 무안, 목포, 전남 지역교회연합회들이 무안공항에 부스를 설치하고 긴급구호 물품들을 나눴습니다. 부스에서는 생수, 컵라면, 김밥 등을 비롯해서 칫솔이나 수건, 옷 등 다양한 물품들이 유가족, 봉사자 그리고 취재진들에게까지 전달이 됐는데요. 목사님들이 3교대로 돌아가면서 부스를 지켰고요. 또 이 소식을 들은 시민들은 어묵탕이나 전복죽 같은 것들을 직접 끓여와서 함께 나누는 등 마음을 보탰습니다.
네네네. 직접 현장에 가서 돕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 많은 성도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열심히 섬겨준 게 정말 감사한데요. 앞으로도 한국 교회에 이런 봉사들이 계속 이어져야 되겠죠.
네, 한국기독교연합봉사단 단장인 조현삼 목사는요, 재난 상황에서의 교회의 역할은 유가족 그리고 현장에서 고생하는 모든 분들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네네. 네.
후원 계좌에는 또 끊임없이 후원금이 채워지는 등 이웃과 함께하는 성도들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한국교회봉사단은 앞으로 유가족 트라우마 치료를 위한 심리 상담도 진행할 예정인데요. 큰 충격에 빠진 유가족들이 회복되는 것은 물론이고 또 기사 악플에 상처를 받은 이들을 위해서 심리 상담사를 통한 마음 치유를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네. 잘 알겠습니다. 네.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은 분들의 마음을 말로 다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만 그래도 이런 위로의 손길들이 조금이나마 그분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하고요. 유가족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올 때까지 한국 교회가 계속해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비기독교인은 4대 종교 중에서 기독교에 대한 호감이 가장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기독교 사회문제연구원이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 2,152명을 대상으로 사회인식 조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네네.
비기독교인은 불교, 천주교, 원불교, 그 다음에 기독교 순으로 호감을 느낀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아이고, 네네.
기독교에 대한 호감도가 낮은 이유로는요, 지나친 전도, 그리고 부패, 차별과 혐오 발언 등을 꼽았습니다. 개종을 강요하는 이 무조건적인 전도 활동에 비기독교인들이 거부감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네네. 아이고, 한 번 더 되뇌이고 싶네요. 호감도 낮은 이유가 지나친 전도, 부패.
네, 지나친 전도, 부패, 차별과 혐오 발언.
네네.
네,
이런 조사 결과를 들을 때마다요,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비기독교인들의 생각도 좀 들어보고 반성할 부분이 있다면 반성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비기독교인이 생각하는 좋은 교회란 어떤 모습일까요?
좋은 교회 특성에 대해서 비기독교인들은 사회적 약자를 향한 봉사와 구제, 그리고 경건한 예배와 말씀, 서로 돌봄 등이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네.
또 종교를 평가하는 기준으로는 타인에 대한 겸손한 태도, 종교의 교리, 사회적 돌봄 등을 꼽았는데요. 이 설문을 분석한 전문가들은 이 비기독교인들이 교회의 사회적 공공성과 책임 실천에 더 많은 기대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면서 한국교회가 사회적 신뢰를 다시 얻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겸손한 태도와 윤리적 모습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네.
네. 신앙 의식에 대한 조사도 있었다고요?
네.
어떻습니까?
기독교인들은 점차 탈교회적 모습을 보이는 성향이 두드러졌습니다. 종교 단체에 속하지 않아도 종교인으로 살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기독교인 절반 이상이 그렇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네.
또 기독교인 10명 중 3명은 출석하는 교회가 없는 가나안 성도라고 밝혔는데요. 이것은 2년 전 조사보다도 약 5% 정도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아이고, 네.
네, 또 덧붙여서 기독교인이 종교 생활을 하는 목적으로 진리와 구원을 꼽은 사람보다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종교 활동을 한다라는 응답이 더 많은 것은 종교가 개인의 삶에서 의미 있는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으로도 풀이가 되는데요.
네.
이런 원인에 대한 근본적 성찰과 변화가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
네네. 아유, 알겠습니다. 네. 아유, 어떻게 보면은 참 뼈아픈 조사 결과지만 한국 교회가 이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현재의 상황을 좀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2025년도에는 좀 더 기독교가 기독교다운 본연의 모습을 찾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네. 박경민 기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지는 단신 뉴스 보시고요. 다음 출연자 만나보시겠습니다.